오늘은 필엑스엑스 삼천오백 회분을 매수하고 여러 명과 함께 투약하여도 집행유예로 풀려난 동종전과 삼 범 아니 이제 사범, 돈 수리남 돈 스파이크에 대해 딱 삼 분 알아보자. 이름 김민수, 출생 천구백칠십칠 년 일월 이십사일 A형, 활동명 돈스파이크, 돈가스 스파게티 스테이크를 합쳤다고 한다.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고 동부구치소에서 석방되었다. 김범수의 담당 편곡자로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졌으며 미우새에서 통째로 스테이크를 먹는 먹방으로 예능에서 본격적으로 활약하게 되었다. 방송의 여파가 컸는지 직접 식당도 차리면서 여러 푸드 관련 방송에도 출연했다. 경찰은 같은 혐의로 체포된 다른 피의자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돈 스파이크와 함께 서울 강남구 일대에서 필엑스엑스를 수차례 투약했다는 진술을 얻은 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돈 스파이크를 강남구 역삼동 모 호텔에서 필엑스엑스를 소지 및 투약한 것을 적발하여 체포. 체포 현장에서는 삼십 그램의 필엑스엑스가 발견되었는데 이는 천 번을 투약할 수 있는 양이다. 돈 스파이크가 지난 사월부터 강남 일대의 호텔을 돌며 파티룸에서 여러 차례 지인 남녀들과 단체로 마엑스를 투약했다고 한다. 더욱 충격적인 점은 지난 유월에 결혼한 돈 스파이크가 결혼 전은 물론 결혼 후에도 여러 차례 집단 마엑스 파티를 해왔다는 것이다. 신혼임에도 불구하고 같이 투약한 공범들이 보도방 업주와 여성 접객원이었다는 점에서 도덕적인 비판을 더 크게 받았다. 검찰은 돈 스파이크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공소 제기했다. 검찰은 돈 스파이크가 이십일 년 말부터 이십이 년 구월까지 총 사천오백만 원치 구매와 열네 번 흡입, 다른 사람들에게 총 일곱 번을 주었음과 체포하면서 입수한 삼십 그램 상당의 필엑스엑스 봉투를 확인했다. 동종전과 삼 범인데도 불구하고 아이러니하게 일 심에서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받았다. 돈 스파이크의 사건 담당 판사는 피고인은 자신의 범행을 모두 인정하고 있고 피고인이 자신의 반성문에 썼듯 한 번뿐인 인생 하이라이트였을지 모를 사십 대 중반을 이토록 괴롭힌 것이 그 누구도 탓할 수 없는 제 자신의 잘못이라며 자괴감, 자책감을 느끼며 반성하고 있으며 재기를 다짐하고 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다. 초범이 아닌데도 실형을 면하자 누리꾼들은 공분하고 있다. 또한 판사와 동기 동창인 전관 변호사를 고용해 실형을 면했다는 의구심을 자아내고 있다. 이전 마엑스 재판 때도 반성문을 재판부에 냈던 것이 알려지며 감형에는 역시 반성문이라는 반응도 종종 나오고 있으며 유전무죄, 무전유죄의 공식이 더 강화된 것 아니냐는 비판이 일고 있다. 지금까지 마엑스를 열네 번 투약하고도 집행유예로 풀려난 돈 수리남 돈 스파이크였다.